우리 기독교처럼 이렇게 많은 종파가 있는 곳도 아마 없을 겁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장로교, 순복음교회, 뭡니까 다양한 어떤 이런 교, 교단들도 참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장로교만 해도 기독교 장로교, 예수교 장로교, 또 자, 예수교 장로교 들어오면은 통합측, 합동측, 또 합청, 합동측에 들어오면은 그 밑에만 해도 백 개가 넘는 이런 교단들이 이, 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교단들이 나뉘고 이렇게 쪼개질까? 그 깊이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전부 머리가 되고자 하는 어떤 욕심 때문에, 어떤 명예 때문에 갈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자기만 옳다고 하는 이런 편협, 편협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만 옳다, 내 것만 옳고 남의 것은 틀리다 하는 이런 편협주의. 왜 그럴 수, 그, 그렇게 되어지는가 하면 이 믿음의 세계란 것이, 믿음의 세계란 것이 내가 아는 만큼만 압니다. 깊이 들어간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이 영의 세계란 것이, 이 믿음의 세계가 너무나 광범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아는 것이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많이 안다 그러지만은 물고기가 우물에서 점프해가지고 탁 한 번 보고 나서 세상 다 안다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세계란 것이 우리가 지식적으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보여준 일부 이 말씀 범위 안에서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말씀, 말씀을 벗어나서 우리가 알지 못하잖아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세계의 전부입니까? 아니죠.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구원 얻는 데 필요한 그, 그만큼만 보여준 겁니다. 그 외에는 알 수가 없죠. 영의 세계 전체를 어떻게 다 기록을 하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책을 다 합, 다 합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세계를 다 기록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자연계 속에 숨겨놓은 비밀 하나 발견하는데도, 예를 들어 이 식물에 대해서 식물 속에 하나님이 숨겨놓은 이것 하나 아는데도 도서관 하나를 다 차지하고도 모자랄 정도의 지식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뭡니까? 이 도서관 가면 얼마나 책이 많습니까? 그 많은 책들, 아니면 그 많은 논문들, 하나님께서 자연계 속에 숨겨놓은 그 일부 하나, 다시 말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구라는 이 속에 숨겨진 이 지식 하나 찾는데도 그 많은 방대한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답니까? 지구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태양계에 비하면은 아주 하나의 뭡니까? 소, 작은 그거밖에 안 됩니다. 만약에 태양을 연구한다 그래도 그것만 해도 도서관 하나 가지고도 다 그것이 채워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를 생각한다면 지구는 하나의 먼지만큼도 되지 않습니다. 그 방대한 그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우리가 다 알겠습니까? 하물며 우리 인체에 대한, 사람에 대한 이 인체에 대한 책만 해도 얼마나 많습니까? 도서관 하나 다 해도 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체에 대한 모든 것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세계만 해도 그런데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천사들의 세계, 마귀의 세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세계를 다 이야기한다면은 어떻게 그걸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요 짧은, 우리가 아는 그 짧은 지식, 내가 경험한 그 영의 짧은 세계, 아니면 내가 아는 그 믿음의 세계, 그것이 전부인 양 자기가 본 거에 대해서 자기만 옳다고 자꾸 주장하다 보니까 사람들끼리 전부 갈라지는 거예요. 내, 내가 본, 내가 경험한 믿음과 다른 것을 경험한 사람이 있으면은 그거 다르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그걸 인정을 해줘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면은 이단이네, 아니면은 뭐, 아니면은 뭐, 뭐 학이 다르네, 전부 그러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겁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미리 사도 바울은 알고 오늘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믿음이 연약한 자, 그 당시에 두 가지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은 당시에 보면은 이 지식적으로 좀 깊이 들어간, 믿음에 이렇게 깊은 단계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에 깊이 들어가서 보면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는, 다 하나님 안에서는 먹는 문제, 식물의 문제, 먹는 것이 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구약 시대에 보면은 먹는 문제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 구별돼 가지고 이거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세계에 깊이 들어가서 보니까 이것이 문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고기로부터 시작해서 식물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 믿음으로 먹게 되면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다 정한 겁니다. 정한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또 어떤 원칙주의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사람들의 입장에 봤을 때는 예를 들어 고기 먹는데도 먹어야 될 것, 먹지 말아야 될 것, 식물을 먹는데도 먹어야 될 것, 먹지 않아야 될 것, 다 이런 것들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문제가 교회 내에 대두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당시에 보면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도 있고 초막절도 있고 각종 이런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 절기를 계속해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 예수를 믿으면서 그 절기를 지켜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절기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래서 영적으로 깊이 보고 신앙적으로 깊이 보면은 사실 모든 절기는 뭐와 관계되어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유월절 있지 않습니까? 유월절의 주인, 유월절을 왜 지키는가 하면은 이 유월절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의 그림자로 지켜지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가을에 지키는 수장절 아니면 초막절, 이런 모든 것들이 추수할 때가 있음, 추수하고 나서 지키는 이런 절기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추수하는, 영혼들을 추수하는, 그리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추수가 있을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면서 이 절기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이 추수할 날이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할 영혼 추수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한 다 예표적으로 보여준 것이 다 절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사실 보면은 이 절기를 지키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은 예수 잘 믿는 것이 바로 이 절기를 지키는 겁니다. 구약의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 잘 믿게 되면은 구약의 모든 율법과 모든 것이 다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십계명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제대로 믿으면은 예수 안에 모든 구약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 세계를 아는 사람들은 어떤가 하면은 이런 절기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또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절기를 철두철, 그러면서 절기를 지키는 사람들은 절기를 안 지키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서로 이렇게 헐떡고 서로 난리가 난 것이 그 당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 믿음이 강한 자들, 사실 보면 여기서 믿음이 연약하다 강하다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보면 쌤쌤이거든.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헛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서로 마음 상하면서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마음을 열고 믿음의 세계는 무한의 세계니까 네가 많이 안다 생각하지만은 그것은 하나의 점밖에 되지 않으니까 네가 좀 아는 것을 가지고 그것이 전부인 양 다른 사람들 무시하고 다른 사람들 그렇게 하면서 다툼을 일으키지 말라는 겁니다. 서로 포용하며 서로 사랑하는 거죠. 그런데 이 문제, 서로 비판하기 시작하면은 분란이 일어납니다. 분란이 일어나면서 사랑은커녕 도로 막 이렇게 헐떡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것이 옳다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남의 것이 틀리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남의 허물을 자꾸 이야기하고 자꾸 어떻게 보면은 신앙을 어떻게 파괴시키는 겁니다. 교회 대부분이 보면은 왜 상처가 되고 성도들끼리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이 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신앙을 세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그 근본을 깊이 보면은 남을 헐떡고 남을 막 자기 막 틀리다 그러고 막 자꾸 비판하는 사람들 이렇게 그 깊은 그 중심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자기를 알아달라는, 자기 어떤 자기를 알아달라는 그런 마음이, 쉽게 말해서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하는 이런 교만한 마음, 이런 욕심들이 그 가운데 뿌리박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신앙이 너보다 낫다 하는 것을 어떤 비교 우위로 비교해가지고 내가 너보다 위에 서려고 하는 이런 것에서 자꾸 그렇게 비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는, 그게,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대부분 보십시오. 이렇게 교회에서 분란이라고 했을 때 전부 자기 옳다고 주장하잖아요. 자기가 믿는 것이 정당하고 자기가 믿는 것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남의 것이 틀리다, 이런 쪽으로 접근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판단하는, 그렇게 나아가는 그 중심에는 전부 자기를 나타내 자기 자랑입니다. 자기 자랑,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것이 중심에 뿌리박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신앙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파괴하는 것이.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누구나 전부 하나님께서 부르신, 여기 앉아있는 열이면 열, 백이면 백, 전부 그를 부르시고 그를 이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겁니다. 그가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그 믿음 연약함 그것을 하나님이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 크다고, 크다고 해서 큰 사람은 큰 대로 받고 적은 사람은 적은 대로 받고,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런 믿음을 가진 대로 받고, 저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저런 믿음을 가진 대로 하나님께서 다 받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고 예수를 믿고 그 나아간다는 사실. 교회에서 많이 부딪히는 게 뭡니까? 어떤 사람은 말씀 중심으로 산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성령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서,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은 성령 이렇게 영적인 이야기하면 이런, 이런 이야기하면은 그거 신비주의라 그러고 이상하게 뭐, 뭐 귀신 들렸다 그랬다고 잘못됐다 그러고 이렇게 또 판단하기도 하고, 또 말씀 뭡니까? 또, 또 이렇게 신비적인 것 이런 것도 영적인 세계를 또 많이 주장하는 사람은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은 그 몰라서 그런다고 그러고 경험하지 못하니까 그런다 그러고 자꾸 이러면서 비판하는 거예요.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 틀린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다 다르게 지음받았고 생긴 것도 다르고 이 모든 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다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모두가 똑같이 그냥 찍어내듯이 어떤 기계로 찍어내듯이 그렇게 만들질 않았다는 겁니다. 모두가 다르게 만들어졌는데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다양, 하나님은 참 우리 다양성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양한 가운데 믿음의 세계도 똑같습니다. 다양한, 이만큼 믿음이 이런 사람만 하나님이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것이 뭔 줄 압니까?
아홉 가지 잘못되고 남들이 봤을 때는 아홉 가지 잘못됐다고 저 이상하고 세상적이고 너무 뭐, 뭐 형편없다 할지라도 그 중에 하나님께서도 그래도 쓸만한 곳이 있으니까 나를 부를 때는 그 잘못된 거 본다면 어떻게 나를 부르겠습니까? 구십구 가지 잘못됐더라도 하나님이 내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가 전번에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뭔가 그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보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내 눈에 어떻습니까? 저 사람은 아, 뭐 구십구 가지가 잘못했어. 저런 사람이 어떻게 하면 비판하기 바빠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보지 않고 한 가지를 보거든요. 다 똑같습니다. 나는 잘나서 부르느냐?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뭔가 필요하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쓸만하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뭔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보게 되면은 한 명 한 명이 다 귀합니다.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합력하여 함께 일할 그 부분을 발견해서 함께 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갖지 못하면은 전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것만 보이는 거예요. 내 모습 속에도 그런 게 나타나고 있고요. 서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우리 부르신 사람, 우리의 주인은 누군가 하면 하나님입니다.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요, 여기 앉아있는 한 명 한 명 부르신 이도 내가 부른 게 아니에요. 내가 불렀으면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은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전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전부 한 명 한 명을 다루어 가는데, 부족하다 할지라도 작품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다루고 있는데 왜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말을 하냔 말이죠. 지금 부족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어. 어떤 사람은 이 믿음의 속도가 빠른 사람이 있고 빨리 이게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느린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 느린 사람은 느린 사람 보고 갑자기 빨리 변하라 그러면은 그거 뭐, 뭐 잘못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한 명 한 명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가 보십시오. 우리가 이런데 작품도 그러잖아요. 어떤 작품들은 그림을 그린다. 한 두 시간 만에 빨리 끝내는 그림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달, 두 달 그려서 완성하는 그림도 있어요. 여러분, 빨리 끝내야 되는 그림이 뭡니까? 보통 사람들 초상화를 그린다든지 아니면 드로잉을 할 때 금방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오 분 만에 그냥 하나의 작품이 나와버립니다. 오 분 만에. 그게 작품이에요. 그걸 가지고 한 달, 두 달 그려버리면 드로잉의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이게 형태만 그리는 그것이 작품이거든요. 그러나 어떤 경우는 보면은 아주 모든 정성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해가지고 한 달, 두 달. 여러분, 한 달, 두 달 걸렸다고 해서 좋은 그림이고 오 분 만에 그렸다고 해서 나쁜 그림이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이 그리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빨리 만들어서 빨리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 같은 사람, 급하니까 그냥 그대로 그냥 하나님께 빛을 비춰갖고 그냥 뒤집어가지고 쓰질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그러지 않아 두고 보는 거예요. 삼 년, 오 년. 베드로 같은 사람은 예수님 따라다니면 삼 년 동안 기다리고 쭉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쓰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방면을 가지고 영적으로 영의 눈을 열어서 영의 세계를 가지고 그런 쪽으로 쓰는 방, 방면이 있는, 있는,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말씀을 연구하는 이런 가지고 체계적으로 어떤 사람의 이런 하나님 논리적으로 어떤 하나님을 증명해 나가는 이렇게 쓰는 사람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쓰는데 하나님이 쓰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러쿵저러쿵 너는 그게 잘못됐어 어쩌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남의 하인을 판단한 너는 누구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정도 네 할 일은 안 하고 남의 하인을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그건 월권행위입니다. 월권행위. 우리가 성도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막 비판하고 잘 됐니 잘못됐니 이러면 되니 안 되니 남의 자꾸 그런 것은 하나님 내, 그 마음속에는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자기가 하나님도 아니면서 피조물이면서 조물주가 되고자 하는, 선악과를 따먹고자 하는 그 죄악이, 그 교만이 들어있어 그렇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주장하려고 하는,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신이 되려고 하는, 내가 저 사람의 창조주가 되어서 저 사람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 컨트롤 하려고 하는 자기의, 이건 무서운 겁니다. 이 근본을 들여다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모든 다툼과 모든 이런 우리에게 나오는 모든 악한 것들이 어디로 출발하는 줄 압니까? 전부 선악과로부터 출발해요. 선악과를 따먹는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남을 비판하는 것도 똑같아요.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것을 좋은 면, 그 사람의 하나님 닮은, 예수님 하나님 닮은 이 부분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해내는 겁니다. 그러나 나쁜 면을 보면은, 나쁜 면만 본다면 그 사람을 살릴 길이 없어요. 비판하면서 잘라내는, 지옥 보내는 겁니다. 바리새인들 눈에는 전부 사람들이 다 죄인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부 그들 다 같이 데리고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악한 사람, 아무리 그런 사람 속에서도 생명 얻을 그, 그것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은 그 사람을 건져내는 겁니다. 다 살려내는 거예요. 우리는 살리라고, 이 땅에 사람들을 살리라고, 교회를 세우라고, 가정을 세우라고, 세상을 밝히라고 우리를 이 땅에 보냈지, 세상을 심판하라고, 교회를 깨라고, 아니면은 뭔가 사람들을 무너뜨리라고, 세우라고 보냈지 무너뜨리라고 보낸 것 아닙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봐요. 교회에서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이 몇 명 있는가? 그 근본을 들여다보면 전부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기만 옳다고 하는 어떤 이런 마음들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우리, 우리 눈을 바꿔야 돼. 그런 것들이 보여질 때마다 눈을 바꾸십시오. 우리 사람들의 좋은 면을 보세요. 예수님의 눈을 가지고 이 생명 얻을 그 좋은 면을 볼 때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육 절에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 모든 것이 주를 위한 것. 우리의 삶이 다 주를 위한 것. 저 사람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한 것 같아도 그도 지금 주를 위한 거예요. 내가 지금 믿음 좋다지만은 나도 주를 위한 거예요. 내가 믿음 좋다지만은 그것이 나를 위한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한 명 한 명이 전부 주님 바라보고, 전부 성도는 한 명 한 명이 다 주님과 다 연결돼 있어. 주만 바라보고 주님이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옆에 끼어들어서 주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를 향해서 내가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 저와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형제들, 우리 만나는 사람들을 세워주고 위로해주고 일으켜주는, 소망을 주는 우리가 돼야지, 판단하면서 내 자랑하기 바쁘고 나만 옳다고 자랑하는, 이렇게 돼서는 되질 않습니다. 나는 여기 앉아있는 우리 새벽의 식구들이 서로의 좋은 점을 보고 그것을 이끌어주고 칭찬해주는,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가정을 세우는, 사람들을 세워주는 이 시대의 작은 예수가 되기를 주님을 부탁드립니다.